모두가 잠든 일요일 새벽, 고요함은 곧 찢어질 듯한 포성으로 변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삼십팔 선 너머의 공기는 이미 차갑게 얼어붙어 있었죠. 저는 그날의 비극을 기억하는 역사의 목격자입니다. 한반도의 운명이 벼랑 끝으로 내몰리던 그 순간, 전쟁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속도로 우리 곁에 다가왔습니다. 평화롭던 강산이 핏빛으로 물들기 직전의 그 짧은 침묵은 지금까지도 제 가슴을 짓누르는 가장 고통스러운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삼십오 년간의 어둠이 걷히고 마침내 빛이 찾아왔습니다. 거리마다 울려 퍼지는 만세 소리에 온 나라가 들썩였죠. 하지만 그 기쁨 뒤편엔 거대한 강대국들의 이해관계가 소리 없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카이로와 포츠담에서 약속된 독립은 적당한 시기에라는 조건부였고, 우리 의사와는 상관없이 삼십팔 선이라는 선 하나가 그어지며 남과 북은 미, 소 양군에 의해 나뉘어 점령되고 말았습니다. 해방은 곧 또 다른 시련의 시작이었습니다. 그해 십이월, 머나먼 모스크바에서 우리의 운명이 결정되었습니다. 미, 영, 소 삼국은 한반도의 오 년간의 신탁 통치를 실시하기로 합의했죠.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한반도는 들불처럼 일어난 반탁운동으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우리 스스로 일어서겠다는 간절한 외침이었죠. 하지만 소련의 지령을 받은 좌파 세력이 찬탁으로 돌아서며 나라는 걷잡을 수 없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한 민족 이념의 갈등으로 찢어지기 시작한 가슴 아픈 순간이었습니다. 혼란을 수습하기 위해 천구백사십육 년과 사십칠 년 두 차례에 걸쳐 미소공동위원회가 열렸습니다. 하지만 남북을 아우르는 정부를 세우기 위한 대화는 평행선만을 달렸죠. 미국과 소련은 각자의 이익만을 내세웠고 회의는 아무런 소득 없이 결렬되었습니다. 이제 대화의 문은 닫혔고 한반도 문제는 국제 무대인 유엔으로 넘겨지게 되었습니다. 삼십팔 선을 경계로 한 대립은 이제 이데올로기의 전쟁터가 되어 우리를 더욱 깊은 수렁으로 몰아넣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십일월 유엔은 남북한 총선거를 통해 통일정부를 수립하라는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를 감시하기 위해 임시한국위원단이 구성되었죠. 우리에게도 드디어 통일의 희망이 보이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북한을 점령한 소련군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초 위원단의 입북을 단호히 거절하며 통일선거의 길을 막아버린 것이죠. 반쪽짜리 정부라도 세워야 한다는 절박함과 분단은 안 된다는 외침이 충돌하며 한반도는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결국 유엔 소총회는 선거가 가능한 지역만이라도 선거를 치르기로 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남한만의 단독 선거가 행해졌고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제삼 차 유엔 총회는 이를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 정부로 승인했죠. 하지만 기쁨과 동시에 가슴 한구석은 시렸습니다. 삼십팔 선 이남만의 정부라는 한계 때문이었죠. 이로써 분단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 되어 우리 앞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반쪽짜리 자유를 안고 불안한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북한 또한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김일성을 중심으로 최고인민회의 선거를 치르더니 구월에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수립을 선포했습니다. 소련과 공산국가들은 기다렸다는 듯 이를 승인했죠. 이제 한반도에는 두 개의 정부가 들어섰고 분단은 공식화되었습니다. 정부 수립 직후 북한은 미, 소 양군의 철수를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지정학적으로 유리했던 소련은 시월부터 발빠르게 철수를 시작하며 남한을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폭풍의 전조였습니다. 공산 세력의 위협을 느낀 남한은 미군의 계속 주둔을 간곡히 요청했습니다. 덕분에 잠시 연기되긴 했지만 미국은 결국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오백 명의 군사고문단만을 남긴 채 철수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남한은 거대한 공산 세력 앞에 홀로 남겨진 셈이었죠. 삼십팔 선은 이제 단순한 경계가 아닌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과 같은 국경선이 되었습니다. 주한미군이 떠난 빈자리는 남한 사람들에게 감당하기 힘든 불안감과 고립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우리가 불안에 떨고 있을 때 북한은 소련의 지원 아래 치밀하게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소련군이 철수할 무렵 그들은 이미 무장을 마친 네 개 보병사단과 강력한 소련제 티 삼십사 탱크로 무장한 기갑대대를 갖추고 있었죠. 우리의 빈약한 무기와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압도적인 화력이었습니다. 그들은 침묵 속에서 칼날을 갈고 있었습니다. 그 칼끝이 어디를 향할지는 너무나 명확해 보였습니다. 준비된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간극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삼월 북한은 소련과 비밀리에 군사협정을 체결하며 힘을 키웠습니다. 뒤이어 중공과도 손을 잡았죠. 이 과정에서 중국 공산군 소속이었던 조선인 병사 이만 오천 명이 북한군으로 복고했습니다. 실전 경험이 풍부한 정예 병사들이었죠. 덕분에 북한군은 순식간에 열 개 사단, 십삼만 명의 병력을 삼십팔 선에 배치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십만 명의 예비군까지 후방에 조직하며 그들은 언제든 남쪽으로 쏟아져 내려올 만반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막강한 군사력을 손에 쥔 김일성은 이제 평화가 아닌 무력통일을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국내외 정세의 변화는 그의 야욕에 부채질을 했죠. 그는 무력으로 남한을 집어삼키는 것이 민족 해방이라는 명분 아래 정당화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한 민족을 전쟁의 참화로 몰아넣으려는 무서운 결심이 싹트고 있었던 겁니다. 김일성의 집무실 책상 위에는 이미 남침을 위한 세부적인 계획들이 하나둘씩 그려지고 있었습니다. 비극의 수레바퀴가 돌기 시작한 것이죠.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거대한 중국 대륙이 공산화되었습니다. 이는 김일성에게 천군만마를 얻은 것과 같은 소식이었죠. 바로 옆에서 든든한 우방이 생긴 셈이니까요. 아시아 전역에 붉은 물결이 거세게 몰아치면서 북한의 자신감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이제 공산 진영의 세력은 남한을 포위하듯 압박해왔습니다. 국제정세의 거대한 흐름이 김일성의 남침 계획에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었고, 남한은 점점 더 외로운 섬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일월 미국의 국무장관 애치슨이 중대한 발표를 합니다. 미국의 극동 방위선에서 한국과 대만을 제외한다는 내용이었죠. 이른바 애치슨 라인이었습니다. 이는 북한에게 우리가 침략해도 미국은 개입하지 않겠다라는 잘못된 신호를 준 꼴이 되었습니다. 역사는 이를 치명적인 오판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이 선언 하나가 평화의 마지막 안전장치를 해제해버린 셈이었죠. 이제 김일성에게 남은 것은 스탈린의 최종 승인뿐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말 김일성은 비밀리에 모스크바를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스탈린을 설득해 남한 무력 침공 계획에 대한 최종 승인을 받아냈습니다. 스탈린의 지원 없이는 불가능했던 전쟁이 이제 공식적인 허가를 얻은 것입니다. 무기 공급과 작전 계획 수립에 소련의 전폭적인 지지가 약속되었습니다. 두 독재자의 은밀한 거래로 한반도의 운명은 돌이킬 수 없는 파멸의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침략을 위한 모든 국제적 준비는 이제 끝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침략의 구실은 내부에서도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당시 남한은 정치와 경제 모두 극도의 혼란 상태였습니다. 남조선 노동당은 붕괴 위기였고 내부 혁명의 가능성이 희박해지자 김일성은 무력을 통해서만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경쟁자였던 박헌영을 압도하기 위해 자신이 민족 해방의 투사임을 증명해야 했죠. 적의 혼란은 공격자에게 가장 매력적인 기회입니다. 김일성은 남한의 취약한 고리를 정확히 겨누고 있었습니다. 북한이 전차와 전투기로 무장할 때 우리 국군의 모습은 너무나 초라했습니다. 병력은 약 십만 명에 불과했고 제대로 된 탱크 한 대, 전투기 한 대 없었습니다. 낡은 소총과 면무늬 대포가 전부였죠. 더구나 예비군조차 없었습니다. 적은 최신식 무기로 무장한 채 삼십팔 선에 집결하고 있었지만 우리는 그 위협을 제대로 파악조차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 불균형한 힘의 차이가 어떤 참극을 불러올지 당시에 우리는 감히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병력의 배치였습니다. 여덟 개 사단 중 네 개 사단은 삼십팔 선에서 멀리 떨어진 후방에 있었습니다. 당시 기승을 부리던 공산 게릴라를 소탕하는 데 주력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전방을 지키는 부대는 적의 거대한 움직임을 막아내기엔 너무나 부족했습니다. 방패는 이미 군데군데 구멍이 나 있었고 그마저도 얇았습니다. 적은 우리 군의 이 취약한 배치까지도 모두 꿰뚫어 보고 있었습니다. 모든 조건이 북한의 기습 공격에 최적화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전쟁 준비를 마친 북한은 마지막으로 가면을 썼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사월 무력 통일안을 확정 지으면서도 겉으로는 평화를 외쳤죠. 남북 국회에 의한 통일정부 수립을 주장하는 등 이른바 평화 공세를 펼쳤습니다. 이는 남한의 경계심을 늦추고 국제사회의 눈을 속이기 위한 철저한 기만술이었습니다. 평화의 목소리가 높을수록 삼십팔 선의 전차 엔진 소리는 더욱 거세졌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통일을 꿈꾸며 잠시 안도할 때 전쟁의 그림자는 이미 문턱을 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 드디어 운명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북한군의 기습적인 포격이 삼십팔 선 전역을 뒤흔들었습니다. 평화를 위장했던 가면이 벗겨지고 거대한 철갑의 괴물들이 남쪽으로 쏟아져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잠결에 포성을 들은 군인들도 민간인들도 이것이 단순한 국지전이 아님을 직감했습니다. 민족의 가슴에 총부리를 겨누는 동족상잔의 비극, 그 첫 총성이 울려 퍼진 것입니다. 이제 되돌릴 수 없는 지옥의 문이 열렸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국군은 압도적인 전차 부대 앞에 추풍낙엽처럼 쓰러져 갔습니다. 전선은 순식간에 무너졌고 도시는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평화롭던 일상은 한순간에 생존을 위한 투쟁으로 변해버렸죠. 수많은 생명이 쓰러져가고 강산은 핏물로 젖어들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한반도 역사상 가장 처참하고 깊은 상처를 남길 삼 년간의 비극, 그 대장정의 시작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아픈 역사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